우와, 엄청난 양의 팝잇이야. 이상하네. 이거 고장난 것 같아. 버튼이 눌리지가 않는걸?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냄새 그만 맡아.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아니야, 내 팝잇은 젤리로 만들어졌어. 엄청 맛있는걸? 우와, 이럴 수가. 이건 행운이야. 여기 얼마 안 남았어. 난 빨리 끝날 것 같아. 뭘 보고 있니? 이제 너야. 내 팝잇도 젤리일지도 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머, 초콜릿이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안에 사탕이 박혀있어. 내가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그렇지, 피비. 난 예상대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얼굴에 페인트로 엉망이야. 생각해봐. 난 빨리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벌써 깨끗해졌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만 남았네. 이건 굉장한 일이야. 내 팝잇은 젤리일지 초콜릿일지 궁금해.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팝잇이야. 멋져. 우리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세상에, 너무 재밌다. 이건 나를 방해하지 못해. 우와, 감자칩이야. 이거 완전 놀라운 소식인걸? 근데 왜 각자 한 통씩만 있는 거지? 글쎄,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가 있어, 비비? 아직 잘 모르겠어.
Oh no!
칩이 눈으로 날아갔어. 하나도 재미없어. 이건 빈통인 것 같아. 그래도 최소한 한 입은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좋아. 그렇담 내 통엔 무엇이 있는지 볼 차례야. 더 많았으면 좋겠어. 한번 볼까? 이럴 수가. 과자도 없고 바닥도 보이지 않아. 데니, 테이블 좀 봐. 어, 여기 있었네? 내가 어떻게 놓칠 수 있겠어? 아마 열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보단 나은 것 같아. 축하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마 조미료를 마셨나 봐. 재채기 하고 싶어. 휴, 이거나 이제 새로 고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칩을 모두 날려버렸어. 이건 저주야. 미야, 실수를 반복하지 마. 날 믿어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 이럴 수가. 너 감자칩이 엄청 많아. 끝이 보이지 않잖아. 맞아, 나에게 다 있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먹어도 반대 안 할 거지? 당연히 반대지. 내 음식에 가까이 오지도 마. 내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없군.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어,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미아를 구해야 해. 잠깐만, 급히 도와줄게. 자, 너무 고마워, 데니. 넌 진정한 친구야. 뭐야, 이 콜라는 뭐야? 왜 거품이 모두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콜라가 폭발해버렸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그러지? 키캣이 이렇게나 많다니. 난 열 개 정도 있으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비비에게는 하나만 있어. 실패자야. 그래도 무엇보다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조심해. 나한테 포장지를 던지지 마. 와, 두툼한 초콜릿층이야. 대단해. 그리고 난 초콜릿 안에 비스킷을 좋아해. 넌 우리에게 부스러기를 던졌어. 미안, 정말 모르고 한 일이야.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겠어. 다른 때는 모르겠고, 미아, 지금 초콜릿으로 바빠. 내 생각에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너 포장지를 엄청 영리하게 없앴구나. 멋져. 응, 그것들은 쓸모가 없잖아. 난 초콜릿에만 관심이 있어. 포크와 칼로는 자를 수가 없으니 없이 먹어야겠다. 굉장한 맛이야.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훌륭한 맛인걸? 매너는 어디 갔니, 미야? 넌 너 같지가 않아. 막대 하나가 떨어졌어. 너의 열정을 방해하고 싶지 않으니 얼른 가져가. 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데니. 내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은 누구든 벌을 받아야 해. 데니, 정신 차려. 아직 백 개를 더 먹어야 한단 말이야. 맞아, 피비 말이 맞아. 어서 해. 별로인 것 같아. 더 좋은 방법이 필요해. 나는 훌륭한 것을 만들기로 했어. 절대 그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야. 정말 대단해 보여. 정상에 오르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됐다. 이제 마지막 달콤한 벽돌이야. 내려오라고 하지 마. 여기는 멋지니까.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해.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까. 미안, 데니. 너의 탑은 끝났어. 어, 안 돼. 무슨 짓이야. 난 엄청 노력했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초콜릿을 위해 이렇게 해야만 했어. 맞아, 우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충분히 가치가 있었으니까. 언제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을 먹겠니? 버려도 돼. 나 다시 왔어. 지루하지 않았길 바래. 머리가 핑 돌았지만 헬멧을 써서 다행이야. 너 엄청 웃기구나.
드디어 내가 가장 큰 양을 얻었어. 초콜릿이 수백 개야. 얼마나 받았어? 데니는 하나밖에 없네. 말도 안 돼. 내 생각은 달라. 이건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 봐. 한 번에 여러 개의 껌이 있어. 미야, 미안해. 널 때릴 줄은 몰랐어. 글쎄, 시작해볼까? 이제 진짜 껌을 먹는지 보여주지. 아마 쓰레기를 사방에 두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다고 나에게 보복할 필요는 없잖아. 뭐야, 데니? 이상해 보여. 근데 엄청 편해. 몇 초 만에 껌을 모두 입에 넣었다고. 그리고 이제 내가 풍선을 부는 걸 봐. 우와, 너 서커스에서 일해도 되겠다. 만약 칭찬이라면 고마워, 미아. 브라보, 좋았어. 이제 미아의 차례야. 우와, 너 또 포장지를 한 번에 뜯었구나. 멋있어. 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기만 하면 됐어. 우와, 엄청나. 풍선이 엄청 커. 내 생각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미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려. 무슨 짓을 한 거야, 데니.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마도 껌이 얼굴 전체에 달라붙어서 그런 거야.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눈썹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다시 원래대로 붙여야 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상관없어. 너의 잘못이니까. 지금은 괜찮아. 이제 내 턱을 작동할 시간이야. 조심해, 푸비. 넌 테이블을 깰 수도 있었어. 내 힘을 계산하지 못해서 서둘러 버렸네. 너무 미안해. 뭐야, 너는 입이 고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가? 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지 않아. 푸비, 너 어디 가는 거야? 널 잡겠어.
Oh no!
데니, 어쩔 수 없어. 풍선이 너무 커서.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구해야 해. 새총으로 쏘아서 떨어뜨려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실패야. 내가 해볼게. 확실해? 아, 풍선이 터졌어. 효과가 있었지만 떨어지고 있어, 그녀가. 내가 잡으려고 노력해볼게. 넌 또 실패했어. 미안해, 난 노력했어. 그래도 고마워.
말티즈 통이 너무 작아. 이건 바퀴벌레에게 어울리는 사이즈야. 난 중간 사이즈 통이야. 우와, 애니들은 엄청나게 큰 통이 있어. 맞아, 난 거대한 말티재르 통이 있어. 분명 아주 맛있을 거야. 너희는 뭐가 있어? 마이크는 중간 사이즈, 웬스데이는 아주 작은 사이즈 통이 있네. 그래서 이것도 말티제르야. 이것도 맛있을 거라고? 자, 먹어보자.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걸 어떻게 먹을지. 초코볼이 작아서 빨대를 이용해서 이걸 먹을 수도 있겠어. 된다. <laughs> 정말 맛있는 초콜릿이야. 난 다 먹었어. 마이크, 이제 네 차례야.
Let's go!
그래, 맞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내 가방 안에 멋진 미끄럼틀을 만들 수 있는 조각들이 있어. 내가 직접 이걸 만들었어. 조립해서 말이야. 여기에 내 말티재르 초코볼을 흘러보낼 거야. 아주 재미있을 거라고. 잘 봐. 이제 다 조립했어. 멋지게 조립했지. 첫 번째 초코볼을 보내는 거야. 우와, 멋지게 굴러간다. 너희들 이걸 좀 봐. 출구 앞에서 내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먹을 준비를 하고. 음, 역시 맛있어. 더 많은 초코볼을 흘러보내야겠어. 내 초코볼 들어와서 굴러가라. 아주 좋아. 난 정말 천재야. 이런 걸 생각해냈지. 입속으로 들어오고 있어. 우와, 정말 멋져 보인다.
Oh my.
냠냠냠. 또 먹고 싶어, 또. 오, 뭐야. 끝난 거야? 애니드, 계속해.
Let's go!
좋아, 먹어보자. 난 통만 큰 것이 아니라 초코볼도 내 머리만큼 큰 거야. 이렇게 큰 초코볼도 작은 것처럼 맛있는지 먹어볼게. 음, 마음에 들어. 어우, 이게 뭐야. 빨리 먹어.
What?
난 나눠 먹기 싫은데? 네 초코볼을 먹고 싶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나눠주기 싫어. 정말 맛있어. 그렇게는 안 되지. 애니드가 직접 나눠주지 않는다면 내가 가져갈 거야. 책상에 구멍을 내면 초코볼을 가져갈 수 있을 거야. 나에게 가스토치가 필요하지. 하나 더 먹고 싶어. 아직 배가 부르지 않아. 조금만 더 하면 돼. 오, 초코볼이 여기 있네. 아주 많이. 뭐야, 내 초코볼 어디 갔어? 웬즈데이, 네가 내 초코볼을 훔쳐서 먹었어? 넌 부끄럽지도 않은 거야? 네가 나눠주기 싫어했잖아, 애니드. 먹을래?
Okay.
그래. 개미만큼 작은 시리얼과 우유는 처음 봐. 너무 작아. 난 딱 알맞는 사이즈야. 하지만 무지개 시리얼은 별론데. 난 이번에도 운이 좋네. 난 엄청나게 큰 시리얼과 우유야. 난 너무 기뻐. 어서 먹었으면 좋겠어. 어, 마이크, 네 것은 정말 사이즈가 작다. 마치 인형들을 위한 것처럼. 이리 줘. 이건 내 거야. 지금 먹어봐야지. 어, 생각났어. 나에게 작은 사이즈가 주어졌으니 거기에 맞게 먹어야겠어. 작은 식탁, 작은 접시, 그리고 작은 냅킨. 먼저 냅킨을 널고 옷에 음식이 묻지 않도록 말이야. 이제 시리얼을 열고 시리얼을 접시에 담아야 해. 너무 귀엽다. 우유를 부어주고 이제 먹어봐야겠어.
오, 정말 맛있네. 이제 숟가락이야. 음, 맛있다. 차라리 손으로 먹는 게 낫겠어. 너무 맛있어. 난 아주 마음에 들었어. 이제 웬즈데이 차례야. 좋아. 난 벌써 내가 좋아하는 검정색 그릇과 삽 모양의 숟가락을 준비했어. 시리얼을 그릇에 담고 다음은 우유를 부어주자. 손, 네 도움이 필요해. 나에게 시리얼을 먹여줘. 신경 쓰고 싶지 않아. 고마워. 더 먹고 싶어. 한 숟가락 더 줘. 어, 뭐야. 몸통이 없는 손이 어깨 위에 있어. 이건 손이야. 내 가족이라고. 도와줘서 고마워, 손. 아주 맛있었어. 이제 그릇을 치워줘도 좋아. 이제 애니드 차례야. 만세, 내 차례야. 난 너무 배가 고팠어. 자, 먹어보자. 오, 생각났어. 크게 맞는 그릇이 필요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있지? 오, 거대한 음식에 맞는 그릇을 찾았어. 이건 너무 무거워. 여기 우리가 왔어. 이건 내 풀이야. 여기에 우유를 부어주고 그리고 거대한 시리얼을 부어줘야지. 우와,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제 내 꿈을 이룬 것 같아. 무지개 시리얼 속에서 수영하는 거. 이건 분명히 맛있고 재밌을 거야. 정말 멋지다. 오, 오리를 잊을 뻔했어. 좋았어. 이제 먹어보자. 오, 즐거워. 환상적인 시간이야. 이게 도너츠야? 왜 이렇게 작아? 난 예쁜 중간 사이즈 도너츠야. 난 매일 이걸 먹어. 난 커다란 도너츠야. 이런 사이즈의 도너츠는 본 적이 없어. 대단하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laughs> 하하하, 웬즈데이. 이제 네가 가장 작은 사이즈네. 너희들은 이제 나에게 혼낼 줄 알아. 애니드 살려줘. 웬즈데이 친구를 놀라게 하지 마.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하지만 재밌게 됐어. 도너츠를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걸 펴야겠어. 한 방에 떼라면 터졌어. 좋았어. 이제 이걸 먹으면 되겠지? 음, 정말 맛있군. 난 정말 배가 고팠다고. 자, 다 먹었어. 이제 애니드 차례야. 그래, 좋아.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내 달콤한 입술이 어때? 모두에게 입맞춤을 해줄게. <laughs> 하하하, 재미있네. 마이크, 넌 왜 그래? 나부터 해줘, 애니드. 정신 차려. 우린 친구잖아. 어, 이 녀석에게 장난도 못하겠어. 내 입술을 직접 먹어봐야지. <laughs> 맛있다. 이제 도너츠를 먹을 시간이야. 정말 부드럽다. 맛을 평가해봐야겠어. 이럴 수가. 이건 정말 달콤해. 마이크, 맛있겠지? 이제 네 차례야. 드디어 정말 오래 기다렸어. 어서 먹어보고 싶어. 우와, 도너츠 정말 크다. 이걸 다 먹기 위해서는 열심히 먹어야 할 것 같아. 더 큰 냅킨이 필요해. 웬즈데이 미안해. 마이크 조심해. 미안해, 웬즈데이.
맛을 보기 시작하자. 조각을 더 크게 잘라서. 우와, 정말 맛있다. 끝내줘. 얘들아, 난 오래 걸릴 것 같아. 빨리 먹을 생각이 없어. 한 조각 한 조각 충분히 즐기고 싶다고. 웬즈데이 산책하러 갈래? 그래. 오, 피곤해. 난 도너츠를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 거야? 벌써 두 시간째야. 계속 먹을 수 있어. 이제 조금 남았어. 오, 마지막 조각도 맛있네. 너 도너츠 다 먹었어? <laughs> 우와, 축하해. 아직 백 살은 안 됐어. 나도 아주 기뻐. 내 인생에 가장 맛있는 팔십 년이었어. 무슨 버튼이야? 아는 사람? 전혀 모르겠는데. 그럼 내가 먼저 눌러볼게. 괜찮지? 누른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애니드, 저기를 봐. 우와, 이게 뭐야? 아주 작은 초콜릿 같다. 정말 귀여워. 이건 작은 밀파 초콜릿이야. 먹기에도 아까워. 하지만 먹어보고 싶은데. 음, 초콜릿은 언제나 옳지. 마음에 들어. 하지만 더 이상 없는 거야? 너무 아쉬운데? 난 초콜릿 더 먹고 싶어. 얼마나 더 큰 버튼을 눌러야 해? 미안해. 하지만 이제 내 차례야. 버튼을 누르자. 왜 이렇게 놀라는 거야? 이건 그냥 초콜릿이야. 거미가 아니라. 난 보통 크기의 초콜릿이야. 포장을 벗기고 이 초콜릿을 먹을 계획이 있어. 칼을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 거야. 애니드, 날 숨겨줘. 무서워. 곧 끝날 거야. 그리고 너희가 보게 될 거라고. 조금만 기다려. 됐어. 이제 모든 부품들을 서로 붙여줘야 해. 이제 나에게 초콜릿 관이 생겼어. 이런 건 어때? 이건 맛있고 예쁘지. 내가 꿈꾸던 거야. 먹어보고 싶어. 음, 아주 맛있는데? 마음에 들어. 마이크, 어서 버튼을 눌러봐. 그래, 알았어. 벌써 누르고 있어. 내 초콜릿은 어디 있지? 난 안 보이는데? 엄청 큰 초콜릿이어야 해. 우리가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큰 초콜릿이 우리를 향해서 날아오고 있어. 어떻게 하지? 우리를 덮칠 거야. 이제 곧 거대한 초콜릿이 지구와 충돌을 하게 될 겁니다. 이걸 어떻게 멈추게 할 수 있는지 아는 사람이 없네요. 오, 안 돼. 방송이 끊겼어. 모두 어서 벙커로 숨어야 해. 우리가 뭘 할 수 있지? 오, 생각났어. 애니드, 드라이기를 꺼내. 초콜릿을 녹여보자. 내가 도와줄게. 내 화염 방사기가 순식간에 녹일 수 있을 거야. 이제 초콜릿에 비가 내릴 거야. 우산이 필요해. 어서. 우와, 정말 초콜릿 비가 내리고 있어. 이럴 수가. 대단해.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끝내주게 맛있었어.
난 준비 끝이야. 먼저 해도 되지, 미야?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이야. 꼭 너 같아, 슈지. 난 항상 매운 걸 먹으면 배가 아파. 그만 웃어, 미야. 너에게 있는 걸 보자. 킨더 초콜릿이야.
음.
너무 기뻐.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알고.
슈지, 조용하고 비켜. 얘들아, 나 어떡해? 난 매운 고추가 걸렸어. 혹시 초콜릿이 맛을 덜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확인해봐야겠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니 서두르지 않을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우릴 속일 셈이야? 한꺼번에 먹어야지. 너가 화낼 줄 알았어. 좋아, 봐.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땀도 안 흘려. 어, 안 돼. 갑자기 속에서 불이 올라와. 보호막이 필요할 것 같은데? 못 참겠어. 너무 뜨거워. 아, 너 다른 방향으로 불을 뿜을 순 없겠니, 슈지? 미안, 제어가 안 돼. 나 어서 아무거나 마셔야겠어. 이제 괜찮아졌다. 휴. 드디어 멈췄어. 너무 신나. 근데 왜 웃는 거야, 슈지? 너 얼굴이 다 그을렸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이럴 수가. 내 초콜릿이 모두 녹아버렸잖아. 이건 정말 실수야, 실수. 거짓말하지 마. 이제 되돌릴 수 없어. 아하, 안에 무언가 남았는데? 우와, 이거 좀 봐. 또 다른 선물이 있어. 이건 행운이야. 어서 껍질을 벗겨보자. 이제 방해꾼이 없어졌으니 먹어볼까? 이런, 분수에 담그는 걸 깜빡할 뻔했어. 아마 훨씬 맛있을 거야. 나도 조금만 나눠줘. 꿈도 꾸지 마, 슈지.
음.
너가 내 초콜릿을 녹였잖아. 욕심쟁이. 자, 여기 새로운 음식이야. 우리 함께 열어볼까? 봐봐, 이건 팝잇 장난감이야. 최고야.
Okay.
내가 먼저 만져볼래. 이상하네? 눌러지지가 않아. 혹시 고장난 건가? 나도 몰라. 자세히 살펴봐. 어라? 나 구멍을 뚫어버렸어. 눈이 보여. 너무 이상한데?
Oh.
그나저나 내 팝잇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아하, 이건 젤리야. 멋져. 그렇다면 내 것도 젤리지 않을까? 근데 왜 씹히지가 않지? 너무 질겨. 이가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아파. 얼굴을 맞아버렸어. 다음번에는 입에 아무거나 넣지 마. 이제 정신 차리고 젤리를 먹어야겠어. 초콜릿이 더 맛있게 만들어주고 있네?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어. 이런 맛은 처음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면 안 될까, 미야? 조금만 줘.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앉아서 놀기만 해야겠다. 잠깐, 나 무언가 생각이 났는데? 팝잇에 초콜릿을 채워볼게. 이보다 좋을 순 없을 거야.
헤이, 너 어디 가는 거야, 슈지? 초콜릿을 얼리려면 냉동실에 넣어야 해. 이제 됐다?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마 된 것 같은데?
음.
이제 먹을 수 있겠어. 좋아. 이제 얼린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너 어디 갔던 거야, 슈지? 이제 모두 이해할 거야. 난 냉동실 안에 팝이 초콜릿을 넣어두었어. 그리고 타일을 만들었는데 한번 볼래? 여기에 더 많은 초콜릿을 바를 수 있어. 됐다? 이제 먹어볼게. 입에서 거의 녹아내려.
Mmm.
너무 훌륭해. 나도 조금만 먹어보면 안 될까? 그럴 줄 알았어.
Oh.
괜찮아. 나도 음식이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오, 귀여운 버튼들. 계속 계속 누르고 싶어. 중독성이 강해서 멈출 수가 없는걸? 도둑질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넌 팝잇이 필요 없잖아. 이리 내. 이건 내 거야. 넌 무슨 짓이야, 미야. 우리가 찢어버렸어. 슈지, 너 괜찮은 거야? 장난감이 망가졌네. 가져가지 말았어야 했어. 모두 너의 잘못이야. 하지만 반쪽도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쓸 수 있어. 기다릴 수 없어.
Okay.
가보자, 슈지. 이거 옥수수 알이잖아? 너가 운이 더 좋을지도?
Okay. Mmm.
아이스크림이야.
Yummy.
그렇네? 왜 인생은 항상 불공평해? 내가 너였으면 좋겠어. 나눠줄게. 정말? 고마워. 너 또 장난치는구나. 너무 재밌잖아. 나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찍어 먹어볼게.
Wow.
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초콜릿과 정말 잘 어울려. 정말 에스키모 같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난 도움 없이 혼자도 할 수 있어? 훌륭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거의 마스터했어. 아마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맙소사. 여기 좀 추워진 것 같지 않아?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무슨 일이야, 미야? 이상하네? 아하, 그녀는 얼어버렸어. 글쎄, 오히려 좋은걸? 이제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을 거야. 미야, 나도 너만큼 잘 먹을 수 있다고.
Mmm.
넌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어. 기다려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보여줄게. 이제 내가 녹여줄게. 가스버너가 도움이 될 거야.
어때, 미야? 괜찮아졌어? 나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됐어. 다행이야. 고마워, 슈지. 너가 날 살렸어. 근데 내 아이스크림 너가 다 먹었구나. 도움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줘. 그러지 뭐. 그럼 이 옥수수도 먹어버려. 초콜릿을 더해볼까? 확인해보자. 음, 괜찮은 것 같은데?
Hmm.
하지만 지금은 별로야. 너 무슨 생각이야, 슈지? 옥수수로 요리를 해야겠어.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Oh.
근데 왜 후라이팬이랑 팬이 필요해? 아직도 모르겠어? 팝콘을 만들려는 거잖아. 그러려면 옥수수를 튀겨야 해. 이런, 얼굴로 날아와. 예상도 못했는데. 괜찮아, 일단 끄고. 접시를 준비하자. 너무 멋져. 훌륭한 생각이야. 너가 좋아할 줄 알았어. 옥수수가 변신을 했어. 이제 초콜릿 장식만 남았네. 지금 바로 넣어볼게. 역시 최고야. 이제 내 요리가 완벽해졌어. 눈으로만 봐도 분명 맛있을 거야. 믿을 수 없어. 더 먹고 싶어. 슈지, 우린 최고의 친구지?
Hmm.
그니까 먹고 싶다는 말이지? 그러지 뭐. 너 그냥 던지고 있잖아. 조준을 좀 잘해봐. 받아 먹을 수가 없어. 미안, 내 시력이 안 좋아서. 거짓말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너무 지쳐서 그래. 팝콘 좀 줘. 내가 혼자 먹을게. 내 거잖아. 이거 놔. 봐, 너가 떨어뜨렸어. 입으로 어서 잡아야겠어. 너무 좋아. 이건 불공평해. 아니야, 공평한 것 같아. 바구니는 너를 줄게. 이제 새로운 음식이야. 내가 먼저 열게. 오호, 코카콜라네. 괜찮은데? 너 미소까지 짓고 있어.
Hmm.
너에겐 무엇이 있을까? 브로콜리, 이럴 수가. 나도 콜라를 줘. 불쌍한 것, 진정해. 비웃지 마, 미야. 난 전혀 웃지 않았어. 일단 당장 초콜릿으로 콜라를 어떻게 마실지 상상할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정말 상쾌한 맛인걸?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분명 내 음료가 더 맛있어질 거야.
좋았어. 병이 가득 찼어. 근데 왜 나오지가 않지?
Okay.
음료가 너무 걸쭉해졌나 봐. 일단 짜야겠어. 난 충분히 힘이 세니까. 근데 어디 간 거지? 뭐야, 얼굴이 다 더러워졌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걱정할 거 없어. 문제는 크지 않으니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대단해. 나도 좀 나눠주면 안 될까? 안 되지. 넌 브로콜리가 있잖아. 내 것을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야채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얼른 초콜릿을 부어줘야 해. 휴, 지독한 냄새. 이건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나에게도 강요하지 마.
Okay.
난 내일을 끝내야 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일단 날 믿어봐. 엄마야, 입에 넣기가 너무 무서워. 일단 빨리 끝내버려야겠다. 그러면 맛을 느끼기 전에 끝내야 해. 근데 어떻게든 일단 역겨운 건 사실이야. 양이 많이 남아있으니 최대한 빨리 먹어야겠어. 하지만 안 할 순 없지. 맞아, 그게 규칙이니까. 됐어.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만족하니? 우와, 너 배가 하마 같아졌어. 어, 안 돼. 지금 뭔가 나오고 있어. 휴지, 제발. 공기를 망치지 마. 휴, 질식할 것 같아. 미안.